와, 기쁨아, 이게 뭐야? 만만해. 기쁨이 거 영양제랑 종합 선물 세트야. 아, 기쁨이 거야? 음, 여기 있어. 우와, 이거 뭐야? 헉, 엄마랑 같이 가볼까? 넌 나의 기쁨이야. 이거는 퓨어 브레스 케어. 이거는 기관지에 좋은 영양제. 한번 봐볼까? 이거는 피부 건강에 좋은 거래. 시식해볼까? 먹고 싶어? 자, 어디 우리 기쁨이가. 아이고, 잘 먹네. 너무 잘 먹네. 쭉 짜서 하나 다. 옳지. 맛있나 봐. 더 주라고? 기쁨이 골라. 이거 어떤 거? 닭고기 맛, 고구마 맛. 닭고기 맛. 이것도 줄까? <laughs> 먹고 싶어? 알러지에도 좋겠다. 그치? 한번 먹어볼까? <laughs> 방금 뭐 한 거야? 더 주라고? <laughs> 귀여워. 클리어뷰 아이드롭. 다 먹는 건 줄 알아. <laughs> 어디 도망가. 이거는 하네스. 어, 이렇게 쿠션감도 있네. 기쁨아, 엄마랑 산책 가볼까? 이게 슬개골에도 좋대.
오! 어이구, 잘 먹네. 기다려, 엄마가 짜줄게. 오! 그렇게 맛있어? 어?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맛있죠? 강아지 너무 잘 먹네. 이렇게 한 잔씩 꺼내서 강아지들 눈물 자국을 없애주는 거예요. 아이워시 패드. 너무 좋죠? 이거는 아이드롭. 기쁨이도 눈물이 있어. 엄마가 기쁨이 눈 건조할 때 한 방울씩 넣어줄게. 이거 봐봐. 강아지 눈물도 있어요. 이거는 강아지 눈꽃빛. 너무 귀여운데? 이거 다 기쁨이 거야? 우리 기쁨이 잘 먹고 스물한 살까지 건강해야 돼. 엄마랑 약속. 귀여워.